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발목을 삐긋했다, 허리를 삐긋했다. 보통 이제 한의원을 방문하는 이제 많은 그런 이유가 있지만 우리가 흔히 이제 침을 맞게 되는 보편적이고 아주 가장 많이 내원하는 그런 질환이 발목의 염좌, 염좌라고 하는 건 우리가 보통 흔한 말로 이제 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허리, 요추, 허리의 염좌, 그 다음에 목, 경추의 염좌, 이런 삐인 질환을 가지고 이제 많이 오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삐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는 것이죠. 이 삐었다고 하는 것은 근육 인대가 늘어났다, 보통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위치해야 될 그런 근육 인대가 어느 한쪽 방향으로 치우쳐서 돌아오지 못하는 상태를 우리가 삐었다고 하죠. 그럼 이제 그런 경우에 보통 이제 정형외과를 가시거나 이제 한의원에 오시는데, 우리 정형외과하고 이제 한의원의 차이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치료에 있어서. 물론 우리가 이제 뼈에 금이 갔다, 부러졌다, 이런 것을 알기 위해서 엑스레이를 찍고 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찍어봐야 되겠죠. 물론 우리가 이제 밖으로 봐서 붓기가 많이 심하다, 부어있는 정도가, 그 다음에 또 한 2, 3일 정도 되면 또 멍이 들고, 또 이게 통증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손도 대지 못할 정도의 통증이다, 어떤 특정한 부위에. 그 다음에 이러한 통증이 하루 이틀이 가도 가시지 않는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금이 갔거나 부러졌을 확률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깁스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고정하는 것이 맞죠. 하지만 금이 가거나 부러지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은 우리는 이제 침을 이용해서 그쪽 해당되는 경락을 소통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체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체했다고 했는 거 하면은 우리 위장관이나 식도 이런 쪽 어떤 음식물이 막혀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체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운이 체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쪽으로 흐르는 경락이 막혀 있다. 그럼 우리가 침을 통해서 해당되는 경락을 소통시켜주면 원래의 위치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금이 가거나 부러지지 않았는데 우리가 깁스를 하면 우리가 사실 병이 없는 우리 멀쩡한 팔, 다리 이런 것도 우리가 한쪽 방향으로 고정시켜 놓으면은 다음에 움직이려고 하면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것을 그냥 무지막지하게 억지로 움직이면 아프겠지만 우리 이제 침을 맞으면서 움직이면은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그래서 깁스를 하고 이렇게 해서 한 2, 3주 막 이렇게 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침을 이용해서 적극적인 방법으로 개입을 해서 해당 경락을 소통시켜주면 그 체기가 풀리면서 충분히 일상생활을 할 수 있고 쉽게 회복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발목을 삐었다, 허리를 삐끗했다 그러면 뼈에 이상이 없을 때는 한의원에서 침을 통해서 꼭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